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유튜버 세통수입니다. 그라시아스. 주식 뭐 재테크 다 떠나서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이 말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저 통수가 지금 몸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술, 담배, 커피 많이 하는 거 아시죠? 거기에다가 운동도 안 하고 먹는 거라고는 배달 음식이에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아, 제가 안 좋겠구나 생각이 드실 건데, 제가 절대 손 안 대는 게 있는데 그게 에너지 드링크예요. 요즘 그거를 좀 마셨거든요. 몰래 몰래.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그랬더니 좀 많이 탈이 났습니다. 저 통수는 한국 시장이 끝나면 살짝 자거든요. 미장 시작하기 전에 자는데, 잤으면 일어나야 되잖아요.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그러다가 겨우겨우 몸을 뒤척이다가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신경도 안 쓰이고 아무런 상관없다 이렇게 하실 거 알아요. 근데 제가 굳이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몸이 으스러져도 제가 뭐가 잘못되더라도 그땐 그때고 최선을 지금은 다하고 있다, 그걸 좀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방송을 두 개를 찍습니다. 그 두 개 방송 중에 한 개는 새벽 여섯 시에 찍는데 그 영상 준비도 좀 해야 돼요. 근데 이 영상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기스라도 좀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어떻게 할 것이냐면, 시장 얘기 간단히 하고 제 관심 종목에 있는 주요 종목들 아시죠? 어떤 게 있는지 아실 겁니다. 그거 두 종목 얘기 간단히 하고 HLB 그룹 차트 분석하고 방송을 마칠게요. 먼저 시장 얘기부터 할 건데 미장부터 한번 볼게요. 미국 시장 하락 이티에프인데 저는 이걸 보면서 시장을 예측을 합니다. 이거 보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아요. 왜 그러냐면 세력일봉 다섯 개가 모인 자리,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에요. 이게 착시 현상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그렇게 움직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의미 없는 일봉 차트 들고 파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의미가 있습니다. 얘에 따라서 잘 움직이니까. 실제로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잘 팔고 나왔습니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시장이 좋았습니다. 시장이 좋았다고요. 그게 지금 멈칫거리고 있고 막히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지금 현재 나스닥이 오르고 있어요. 파월 뭐 청문회인지 뭔지 하는데 나스닥이 오르고 있습니다. 어제는 떨어졌죠. 근데 오늘은 오르고 있어요. 그런 거랑 다 상관없이 이 자리는 강한 자리입니다. 상승 베팅, 개별주 투자하는 사람들한테는 제일 뻑뻑한 자리가 될 거라는 건 확실합니다. 가장 힘들 거예요, 뚫기가. 아니면 여기서 먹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락이 이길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하락이 이긴다면요, 모든 개별주는 다 부러집니다. 미국 포함 국장까지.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되는 자리는 맞아요. 주의, 경계, 아예 주식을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투자를 하고 싶다면, 어느 개별주든지 투자를 하고 싶다면 이 자리가 깨지는 걸 보고 해도 돼요. 겨우 한 텀이에요. 이거 왜 못 버티고 지금부터 공격적으로 투자합니까? 왜 지금부터 물을 탑니까? 이거예요.
이것만 깨지면은 파티 시작해라고요. 안 깨지잖아요. 아니, 눈으로도 보이고 믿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거를 꼭 체크해야 되고요. 그리고 에스다우예요. 다우 인버스인데 앞전에 우리들이 덤볐던 자리가 있어요. 깨졌습니다. 자리가 깨지면요, 무너져야 되잖아요. 무너졌습니까? 계속 그 언저리에서 놀다가 또다시 요 안으로 들어왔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보세요. 한번 올라왔다가 올라갔다가 박았다가 여기서 또 잡힌 다음에 또 올라갔거든요. 지들 딴에는 바닥까지도 만들고 있어요. 패턴을 만들고 있다고요. 여기서 지금 보세요. 탁 때렸고 두 번 때렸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두 번이거든요. 이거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끼워 맞추는 게 아니고요. 국장 인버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정말 지금 제가 볼 때는 위험해요. 이것만 아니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것만 뭐가 어떻게 되면은 그냥 하면 되잖아요, 주식을. 근데 보세요. 코덱스 인버스인데 여기서 계속 같이 간봐요. 간보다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안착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올랐다가 박았다가 요 자리 또 살리면서 또 갔거든요, 갭으로. 다우랑 좀 비슷하죠. 지들 딴에는 바닥을 잡고 있고 패턴을 잡고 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주식 하다 보면은 바닥이다, 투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포바닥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지금 국장 인버스도 바닥이 잡히고 있고 투바닥, 그리고 다우도 그래요. 그리고 스큐는 지금 그 자리에서 지금 반등치고 있고 조금씩 오르고 있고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티큐큐큐인데 이거 박스라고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여기서 떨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오를 것도 예상을 했는데 한 텀 더 갔다가 여기서 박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꿈틀꿈틀거리고 있거든요. 여기 박스 잡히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박스 잡히면 기본 텀이 요거예요, 여러분들. 얘 이거 올랐을 때 신나셨죠? 이렇게 될 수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좀 이상한 건 맞거든요, 제가 볼 때. 거기에다가 이거는 제가 공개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잖아요. 큐큐큐. 그 당시에 오르고 있었다니까요. 삼백사, 삼백팔 여기 이상하다고. 보면은 큐큐큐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얘도 패턴이 있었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패턴이 있었는데 이게 한 텀 더 갔는데 여기서도 잡힌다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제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막 해라는 거 아니에요. 뭐 하락 베팅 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시장은요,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시장 아니라고요. 긍정적인 게 아니고 살짝 그거 하면 완전히 진짜 작살날 수도 있는 시장이라고요. 작살날 수 있는 환경이 맞춰졌다고요. 개 작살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수습 불가인데. 국장 인버스만 보여드릴게요. 얘 여기서 치고 가잖아요. 못 막는다니까요. 수습이 안 된다고요. 예전에 제가 테슬라 있잖아요. 특정 자리 깨고 내려가면은 못 도와준다, 수습 안 된다, 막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뒤에 걔가 얼마나 떨어졌습니까? 뉴스 도배가 됐잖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자칫 잘못하면 수습이 안 되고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는 시장인데 긍정적으로 좋다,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그건 아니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서는 긍정적으로 얘기 못 하겠어요. 저는. 제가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십니까? 삼성전자. 얘 일 년 만에 세력봉 뜨자마자 얘기를 했죠. 이상하다고. 삼성전자랑 인버스랑 교체해서 보라 했잖아요.
기억하시잖아요. 그게 지금 벌써 한 두 달 넘었어요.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얘 지금 요렇네요. 인버스는 저렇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도체 인버스예요. 에스오엑스에스. 이거는 그러니까 하락 베팅 이티에프 애들 중에서 컨디션이 제일 안 좋아요. 좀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도 좀 그래요. 근데 앞전에 우리들이 도전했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올랐다가 박았다가 여기서 깨지면서 손절이 나가요. 그 뒤에 거래가 많이 박힌 일봉 일, 이, 삼. 안착하려다 실패, 안착하려다 실패, 삼 번 자리거든요 지금. 근데 삼 번 자리는 지금 쉽게 안 깨지고 있어요. 깨지려고 하면은 살리고, 깨지려고 하면 지금도 이런 모습인데 몰라요. 얘 깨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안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예요. 스큐 살아있고 에스다우 살아있고, 에스다우는요 여러분들 지금 세요. 살아있는 수준이 아니고 세고, 그리고 에스오엑스에스도 일단 현재로서는 살아있는 상황이거든요. 거기에다가 국장 인버스도 살아있고 퍼드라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얘들이 불을 뿜기 시작하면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하고 있는 사람들, 저리가 비트코인 포함해서 전부 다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싹 다 그거예요. 숏베팅 외에 전부 다 아웃이에요. 얘들 꿈틀거리면요 전부 다 싹 다 끝이에요. 시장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아, 나 지금 너무 부정적이게 얘기한다 이걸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한 뒤에 시간이 지났잖아요. 지났는데 일봉이 이렇게 찍히고 있잖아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안 끝나고 진짜 더 떨어지면 큰일 날 수도 있잖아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주식이란 건 미래를 내다보는 거 아닙니까? 과거에 인버스 그렇게 얘기했고, 과거에 삼성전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현재잖아요. 이렇잖아요. 지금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진짜로 더 여기가 진짜 대가리로 잡히면은 삼성전자 머리로 잡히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니까 조심을 하자 말입니다. 자, 그러면 제 관심 종목에 있는 특정 종목 두 종목 한번 하고 HLB 그룹을 할게요. 두 종목 중에 하나는 레몬이에요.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하게 됐습니다. 왜? 또 상한가 쳤습니다. 특이봉이 맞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건들게요. 저는 여러분들 주식 방송을 사 년을 했습니다. 사 년을 하면서 항상 그 댓글이 달리는 게 있었어요. 세통수, 책임 안 지는 종목들 리스트 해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레몬이에요. 근데 그게 열 개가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 그 종목 중에는 구독자 주식 분석하면서 나온 종목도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얘기한 게 있고 그게 깨지는 것도 같이 봤어요. 그것도 다 포함해서 열 개예요. 열 개도 안 됩니다. 그중 하나가 메디톡스인데 그거는 지금 수익 실현 해랬어요. 그리고 그중 하나가 레몬이에요. 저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같이 보고 있다고요. 끝내는 매듭을 짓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끝까지 합니다. 지금 와서 이제 얘도 이제 마무리 단계니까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 레몬 이거를 제가 추천 줍니다 하면서 들고 온 게 아니에요. 계속 같이 봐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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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세력봉 뜨면은 말해드리겠다 했는데 세력봉이 떴어요. 그 뒤에 오르다가 깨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세통수가 안 봐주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하는 얘기예요. 하여튼 해볼게요. 어제 분석 보고 오면 아시겠지만 선 그어져 있는 거 그대로예요. 육천삼백오십이 원 그어져 있네요. 제가 이걸 왜 그었냐면 세력 일봉 세 개거든요. 세 개인데 요 음봉이랑 양봉 두 개 다 세력봉이에요. 근데 두 개 겹치는 자리가 육천삼백오십이 원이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얘가 밑꼬리를 여기 딱 때리면서 올렸어요. 상한가 친 건 잘했다. 여기 넘어봐라 했는데 거기를 때리고 올렸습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신기한 것도 아닌데, 그럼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정말 쉬워요. 자, 뭐냐, 지금 레몬 들고 계신 분들은 이것만 생각하세요. 얘를 지금 밟았잖아요. 얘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 봐야 되겠습니까? 머리를 봐야 되겠죠. 이제부터 이렇게 하면 돼요. 얘 안 깨지면은 홀딩, 얘 깨지면은 안으로 들어오는 건데 끝난 건 아니거든요. 결정하셔야 돼요. 얘 안 깨지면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를 기준으로 잡을 수 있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이 정도까지 밀려도 돼요. 안 끝난 거예요. 얘만 살리면. 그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력일봉 붙어 있어요. 통짜거든요. 여기만 보면 돼요, 이제. 아시겠죠? 근데 요 안으로 들어오면요, 그때부터 좀 피곤해지는 거예요. 세력들이 요 안에서 돌릴 수 있거든요. 지텀에서 가지고 놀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요 안으로 안 들어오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게 끝이에요. 파워가 비슷한데 얘가 더 세죠. 얘가 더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요 끝단만 보시라고요. 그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메디톡스예요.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끝내는 잘 팔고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쉽죠. 고생한 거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복수를 할 거예요. 이거는 저랑 여러분들의 약속이에요. 메디톡스 잡으신 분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시장이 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안 좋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부러지는 자리죠. 여기가. 여기서 한 번 더 절 거예요. 이렇게. 절면은 밑에서 잡을 거예요. 한 번 더 먹읍시다. 제가 그것까지 어떻게 한번 해드릴게요. 가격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뭐가 됐든 저가 됐든 여기서 수익 실현 하신 분들은 수익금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 수익금을 싹 다 집어넣읍시다. 그거 더 불려드릴게요. 제가. 하여튼 그걸 얘기하고 싶어서 들어와 봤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HLB그룹 차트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이쁜 자리에서 반등을 쳐줘가지고 좀 그래도 기분이 조금 좋았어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또 고스란히 또 들고 왔습니다. HLB 아니랄까봐. 진짜 지독스럽긴 해요, 얘들. 거기에다가 상대적으로 셀트리온 있죠. 걔들이 또 막 움직이니까 더 짜증이 나는데, 제가 지금 입이 좀 근질근질한데 셀트리온 저거는요, 여러분들 지자리에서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오르는 자리였어요, 원래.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자리를 보고 있긴 했어요, 진짜로. 특히나 셀제 계속 그 째려보고 있는데 갑자기 회장이 뭐 한다면서 팍 올라버리더라고. 하여튼 말이 많고 차트 한번 볼게요. 다들 기본적인 자리 차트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티에스넥스젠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얘 마지막 일봉 안으로 들어왔어요. 육이칠. 그게 제가 보는 세력 일봉 마지막 자리예요. 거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결판 날 거라고 생각해요. 태초 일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대로 끝낼 겁니까? 아니거든요. 믿어야죠. 마지막 자리인데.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제약이에요. 얘는 올랐습니다, 오늘.
차트 좋아요. 이거 차트 보고 안 좋다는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그냥 시작 끝 시작이고 세력일봉도 뒤에 받쳐주고 여기서도 있고 차트 나쁘지가 않아요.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 기본빵으로 제가 볼 땐 요런 데까지 가요. 여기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요. 이거는 뭐 더 말할 게 없어요. 올랐어요. 거기에다가 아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차트 나쁘지 않아요. 이거 안 나빠요. 괜찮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얘기해도 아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엘제, 엘생, 엘비 셋은 같이 봐야 돼요. 시끝시를 같이 하고 있고 끝에서 같이 받고 떨어졌어요. 얘가 오르면 엘비, 엘생한테도 호재예요. 사실 저는 한 뭉탱이로 보고 있습니다. 좋죠. 얘만 보면. 다음은 테라퓨틱스예요. 일 퍼센트 빠졌는데 아무런 상관없죠. 이거 신경도 안 쓰여요. 뭐가 안 쓰이냐면 결국에는 올라온다. 만 이천삼백오십 원. 떨어지든 말든 뭐 하든 말든 상관없고요. 결국에는 제한적 하락 보이면서 떨어질 거다. 떨어지더라도 요 밑으로는 안 빠진다 이렇게 봅니다. 세력일봉 세 개 붙어있는 마지막 세력일봉 밑단은 안 깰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봅니다. 수도 없이 떨어졌는데 다 말아 올렸고 만 이천삼백오십 원 올린다 생각해요. 그 뒤부터가 중요하죠. 텀으로 봐라. 이겁니다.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얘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노토스입니다. 사천삼백구십오 원 중요하죠. 그리고 여기 중요합니다. 이거는 오를 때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은 사천삼백구십오 원이 결국엔 중요한 건데 노토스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봤을 거예요. 이 자리 보통 자리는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방어하려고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때도 그랬어요. 완전 그냥 전쟁이었고 오늘도 있잖아요. 봤거든요. 저는 어떻게든 살리더라고. 근데 종가상 깨졌어요. 막판에 밀리면서 또 이렇게 밀리면 또 이런 모습 잡힐 것 같은데 정말 답답합니다. 진짜. 노토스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특정 가격만 좀 살려주면은 뒤가 있거든요. 근데 그 자리가 계속같이 좀 불안한 건 맞아요. 지금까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이 정도까지는. 근데 계속 이렇게 못 넘다가 이렇게 흘러내리면 그때부터 피곤해지는 거예요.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서 계속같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게 힘이 풀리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저 통수는 엘비, 엘생 그러니까 HLB 그룹 자체를 좋게 봅니다. 시크시의 정석이고 시작자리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분명히 노토스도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HLB 그룹은 세력 힘이 정말 세요. 얘를 믿어야 됩니다. 시작자리에서 살리고 있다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피에스엠씨인데 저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얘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백과사전 있죠. 책 한 네 개 정도 쌓아놓고 여기서 총 쏘는 그런 느낌 들거든요. 얘는 밑으로 밀어도 쌓아놓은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안 뚫릴 것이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특히나 요 자리죠. 특히나 요 자리, 특히나 요 자리 제일 셉니다. 그리고 이게 좀 이상하긴 한데 얘가 삼천 원은 어떻게든지 이게 지켜줬단 말이에요. 근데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요게 한번 밀렸어요. 이게 좀 그렇네요. 파죽지세로 막 하더니 얘는 삼천 원 있잖아요. 요 전고거든요. 여기를 깨고 이렇게 자유롭게 놀더니 벌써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모습은 좀 안 좋아요. 이거 이런 게. 어제까지는 이런 것까지 괜찮아요. 사실 삼천 원 살리면서 이런 것까지 괜찮은데 시초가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밀리면서 종가상 밀리면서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해 보이지만 뭐 절대 방어가 있죠. 얘는 아직 이거 깨지기 전까지는 뭐 피에스엠씨 뭐 다 끝났다, 뭐 추세 꺾였다, 뭐 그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항서제약인데 얘 요즘 힘이 좀 약하죠. 이게 문제가 있어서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들은 알고 있었잖아요. 얘 올라갈 때부터 맞는 자리에서 맞았거든요. 얘들이. 확대해 볼까요? 응, 거기서 맞았어요. 그러면 얘 어떻게 될 것이냐. 내려와서 여기서 힘 모은 다음에 다시 가야 돼요. 추세가 꺾인 건 아니에요. 이거 쉬어가는 겁니다. 그냥 얘도 우상향 치면서 많이 올랐거든요. 이렇게 오르다가 그냥 한번 쉬는 거예요. 이렇게. 요 자리 살아있기 전까지는 절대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글로벌이에요. 시크시 아시죠? 차트 일부러 안 늘릴게요. 아실 거예요. 지금 자리는 시작 자리인데 하나 중요한 건 얘는 뭐 그러니까 스텝을 하려면, 단계를 밟으려면요, 여기 위로 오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패턴이 잡힌다고요. 근데 여기서 입구컷을 계속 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해서 얘는 끝난 건 아니에요. 얘도 모습 바뀌었고요. 지금 앞에 보면요, 세력일봉 두 개가 박혀 있어요. 얘도 시작자리에다가 세력일봉 두 개가 받쳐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계속같이 기회를 노려야 돼요. 끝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얘기도 할게요. 다른 자리는 다 풀렸고 요 자리 안에서만큼은 얘를 믿어야 돼요. 제일 믿음직한 자리는 맞아요. 지금 자리가. 시작 자리에다가 세력일봉 두 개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LB 생명과학이에요. 원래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였는데 동그라미는 과감하게 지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안 나와요. 없어요. 그 밑은 안 보여주고 있어요. 자, 결국에는 얘는 짝대기 두 개예요. 이거. 여기서 모든 게 이뤄지고 있고, HLB 제약이랑 생명과학 엘비 셋 다 똑같아요. 오래 세력일봉 시작자리 여기서 끝까지 밀어가지고 여기서 시작자리까지 밀어가지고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건 맞아요. 이거 맞아요, 여러분들. 제가 눈에 눈곱이 많아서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진짜 그렇게 보입니다. 의미 없이 정보에서 흐를 때랑 지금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약이랑 똑같아요. 절대 절대 달라요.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짝대기 짝대기잖아요. 위에 짝대기 만 천칠십삼 원. 그리고 얘도 세력일봉인데 여기를 걸지를 못해요. 어제는 올라섰는데 또다시 밀렸거든요. 진짜 힘들게 합니다, 진짜로. 아이씨, 진짜 힘들게 하는 건 맞는데 아직 끝난 건 절대 아니다. 절대 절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HLB 생명과학은 한 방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뒷배도 있고요. 오래 세력일봉 그리고 짝대기 부딪히는 자리도 있어요. 엄연히 지금 그래요, 맞아요. 계속같이 못 가고 있는 건 맞는데요. 제약도 지금 좀 나쁘지도 않고 한번 기대를 걸어봅시다. 진짜 속상하고 짜증나는 게 차트가 나쁘지가 않거든요. 지금 시끝이 시작자리에서 지금 차트 이쁘게 배열 맞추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돈이 안 들어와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입니다. 어제 좋았어요. 좋았는데 그대로 또 반납하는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정말 힘들게 합니다. 하, 정말 짜증나요. 진짜 짜증납니다. 어제 있잖아요, 여러분들 막판에 올렸잖아요. 앞에는 계속 힘들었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힘든 상태에서 장 마감을 했으면 제가 어떤 분석을 하려 했냐면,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려고 했냐면, 자리다. 어. 또 그렇게 똑같이 얘기하려 했어요. 근데 얘가 튀어줬어요. 그만큼 있잖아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를 믿어야 돼요. 세력의 일봉이랑 얘 세력의 일봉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중요일봉 두 개 중에 한 자리잖아요. 그 두 개가 겹치는 자리 힘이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거 믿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의미 없는 상한가는 없어요. 저 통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여기서 계속 밀어가지고 요 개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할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들 이 통짜배기 일봉 바뀐 거 여기서 결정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서 좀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얘들이 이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닥은 잡혔어요. 그걸 아시잖아요. 얘 바닥은 잡혔어요. 여러분들 잡혔는데 계속 뭐 뻗어나가지 못하고 가려하면 꼬라박고 또 가려하면 또 꼬라박고 막 힘들게 한단 말이에요. 결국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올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시끝이에요. 얘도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모습 다르다고요. 근데 힘들게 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결국에는 우로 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지금 달라요. 모습은 확실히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요런 데만 들어가면 돼요. 중요한 자리만. 요런 데 가서 받으면 돼요. 재료만. 시장 안 좋아서 이렇게 떨어졌다 생각 안 합니다. 저도. 근데 확실한 거는 모습이 바뀌었다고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가는 게 아니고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만 고생은 다 시키고 외부 공격도 많이 들어오고 정말 힘든 주식이에요. 근데 이거 날리면은 진짜 크게 갑니다. 이거. 얘 제약바이오예요. 거기다 재료 아시잖아요. 터지면 날아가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